안녕하세요. 저는 여수에서 장벌서라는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장수석 원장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번 교육을 듣기까지 정말 엄청 큰 사고가 있었는데, 제가 다리가 부러지는 바람에 기부스를 하고 교육을 들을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 끝에 장작 왕복 여덟 시간이라는 시간을 견디면서 교육을 받았는데, 예, 봉 원장님부터 오공 원장님 교육까지 정말 가려움을 긁어주는 그런 느낌? 그리고 제가 멀리 여수에서 분당까지 교육을 받으러 오면서 교육에 대한 열정도 있- 있었지만 봉 원장님하고 오공 원장님하고의 그런 교육적인 열정, 그리고 몰랐던 부분들 너무 세세하게 잘 교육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보람 있고, 정말 이 교육을 안 받을까라는 생각을 했, 했지만 교육이 끝나는 후에는 정말 모든 원장님들한테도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교육 같은 교육이었으니까 다른 분들도 교육을 꼭 참석하고 싶으시면 정말 재밌는 교육이고 알찬 교육이기 때문에 많이들 들어보시라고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늦게까지 교육해 주시느라고 고생하신 오공 원장님, 조금이라도 가까이 있었다면 좀 같이 늦게나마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싶고 매장도 한번 둘러보고 싶고 했었는데, 다리도 불편하고 또 운전하고 네 시간 가량을 내려가야 되는 마음 때문에 부득이하게 먼저 내려온 거 좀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찾아뵙고 만나보고 싶습니다. 아무튼 오늘 교육 너무 수고하셨고 항상 감사합니다.